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코바늘 초보자분들도 따라 하실 수 있는 tea coaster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짧은뜨기, 원형뜨기로 이제 모티브를 만들어서 연결해서 만든 tea coaster예요. 짧은뜨기, 원형뜨기 세 단만 뜰 수 있다면은 이제 바느질을 해서 tea coaster를 만들면 되기 때문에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모티브의 장점은 자그마한 이제 이런 뜨개들이 모여서 큰 편물을 만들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또 동일한 모양이 아닌 다른 모양으로 활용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저는 이 tea coaster로 작게 만들었는데 더 크게 만들면은 도일리까지도 되고 가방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모티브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티브 굉장히 많이 뜨시고 크게 작품도 만드시고 하시더라고요. 초보자분들은 너무 큰 거를 처음부터 만들게 되면 부담스럽기도 하고 뜨다가 포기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작은 것들로 시작하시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는 모티브 9개를 만들면은 tea coaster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이번 시간 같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실 소개부터 할게요. 미리 만들어 둔 tea coaster의 실은 밀키코튼 레드라벨이에요. 두 가지 색을 사용해서 미리 만들어 두었어요. 이번 시간 사용할 실은 렘스 울이라는 실이에요. 5가닥 실이 뭉쳐서 만들어진 실인데요. 두 가지 색으로 미리 만들어 두었는데요. 오늘 같이 한번 이 실로 만들어 볼게요. 사용할 코바늘은 모사용 코바늘 6호로 3.5mm 사용할게요. 짧은뜨기 원형 모티브 tea coaster를 뜨기 위해서는 짧은뜨기 3단을 만들어야 돼요. 이 작은 모티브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짧은뜨기 원형 3단 뜰 건데요. 먼저 매직 링으로 시작을 해요. 손가락에 실을 걸어서 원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원 안으로 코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 오면은 원이 하나 만들어지죠. 바로 매직 링이에요. 여기에서 첫 번째 단으로 넘어가요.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를 해주고 짧은뜨기 6번 해주시면 돼요. 먼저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 짧은뜨기 6번 해줄게요. 매직링 안으로 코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오고 고리 2개를 한꺼번에 빼주면은 짧은뜨기예요. 한 번 해주었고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실이 풀리지 않게 잠깐 해두고요. 여기에서 끝실을 충분히 당겨주세요. 그러면은 원이 만들어져요. 안쪽에 구멍이 남지 않게 충분히 당기셔도 돼요. 이제 마무리를 해주면 돼요. 마무리는 첫 번째 짧은뜨기 코, 여기 연결 안 된 곳에서 반대편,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짧은뜨기 코예요. 여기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면 돼요. 실 걸어와서 고리 모두 빼주시면 돼요. 첫 번째 단이 끝났고요. 원 모양을 한번 만들어 주세요. 한쪽으로 치우칠 수도 있으니까 잡아주시면 돼요. 첫 번째 단 뜨고 나면은 6개의 코가 만들어져요. 6개의 코의 두 번째 단에서는 각 코에 짧은뜨기 두 번씩을 해주면 돼요. 먼저 기둥코 사슬뜨기 해주시고요. 첫 번째 코는 빼뜨기 한 코예요. 조금 작아졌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코 넣어서 짧은뜨기를 한 번, 그리고 동일한 코에 한 번 더, 두 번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코, 그리고 두 번째 코도 마찬가지예요. 짧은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째 코도 한 번, 두 번, 네 번째 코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마지막 여섯 번째 코예요. 한 번, 두 번. 첫 코부터 여섯 번째 코까지 짧은뜨기 각 코에 두 번씩이에요. 초보자분들은 그 다음에 보이는 여기 빼뜨기한 실인데요. 여기를 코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사용할 때도 있긴 하지만 원형뜨기 지금은 이 빼뜨기 실은 코로 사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 헷갈리지 마시고 여기에 이제 넣어서 뜨개를 하게 되면은 코가 늘어나면서 편물도 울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조심해 주시고요. 여기 빼뜨기한 실에서 살짝 기울어서 올라온 사슬 모양이 기둥코예요. 그 옆에 있는 짧은뜨기 코, 여기에 이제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두 번째 단이 끝이 나거든요. 실 걸어서 실 빼고 그 다음도 빼주시면 돼요. 두 번째 단까지 끝이 났어요. 두 번째 단까지 이제 뜨고 나면은 코는 12개가 돼요. 각 코에 두 번씩을 해줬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단은 어떻게 뜨냐면은 첫 번째 코에서는 한 번, 두 번째 코에서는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을 계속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 첫 번째 코는 기둥코 일단 올려주고요. 굉장히 작아져서 여기도 이제 코를 사용해야 되는데 그냥 지나칠 수가 있어요. 빼뜨기 한 코 잊지 말고 여기 넣어주세요. 넣어서 짧은뜨기 한 번, 두 번째 코는 짧은뜨기 두 번, 세 번째, 네 번째 코 한 번, 두 번이에요. 한 번, 그리고 두 번. 그 다음도 마찬가지예요. 두 코에 한 번씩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을 끝까지 반복해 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마지막 한 번, 그리고 두 번. 마지막은 짧은뜨기 두 번으로 끝이 나고요. 마무리는 여기가 이제 빼뜨기 실이에요. 빼뜨기 실에서 올라온 기둥코, 첫 번째 짧은뜨기 코 여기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은 짧게 자르지 말고 바느질을 할 수 있는 양만큼 남겨둔 상태에서 잘라주세요. 안쪽의 실도 이제 잘라줄 건데요. 여기 이제 그냥 자르면은 조금 빠질 수도 있으니까 한 번 더 돗바늘에 넣어서 빼주세요. 그러면은 안전하게 이제 실이 빠지지 않을 거니까 여기에서 실을 끊어 주시면 돼요. 방금 짧은뜨기 원형 하나 만들었는데요. 동일한 방법으로 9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색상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하는 색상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9개를 만들었다면은 이제 연결을 하면 돼요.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색상을 어떤 식으로 배치를 할지 먼저 한번 배치를 해보고요. 저는 모서리가 되는 부분 그리고 가운데 색깔로 할 거고요. 그 다음 나머지 부분을 메꿔주도록 할 거예요. 저는 이제 이렇게 배치를 해주었는데요. 기존에 배치했던 거와 동일해요. 이렇게 5개, 4개 해주도록 할게요. 연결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이제 끝실을 남겨 두었잖아요. 그 실을 바느질해서 옆에 있는 모티브와 연결해 줄 거예요. 돗바늘에 실을 연결하고 나머지 색깔 실로 이제 연결할 건데요. 가운데 정도 되는 부분에 코를 하나 잡고 바느질을 해주면 돼요. 바느질 할 때는 동일한 방법으로 한쪽은 이렇게 바느질하고 다른 쪽은 또 다른 방법으로 바느질하면 이쁘지 않으니까요. 연결하는 방법 동일하게 해주시고요. 여러 번 바느질하지 않아도 이 연결하고 나서 이게 튼튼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바느질 한 다음 동일한 색깔 쪽으로 와서 실을 보이지 않게 처리해 주면 돼요. 풀리지 않게 반대편으로도 한번 놔주고요. 그런 다음 잘라주면 돼요. 그러면 두 개의 모티브가 연결됐고요. 다시 나머지 연결된 부분 실을 잡고 이번에는 다시 빨간색이겠죠? 빨간색으로 연결해 줄게요. 연결할 때는 다시 가운데 부분에 연결해 주면 돼요. 그럼 세 개가 이제 연결이 되었고요. 연결할 때에도 이 색을 잘 보시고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연결이 된 거거든요. 그럼 여기 이제 남은 부분은 다음 부분, 그러면서 그 옆에 있는 부분과 또 연결해야 되니까 여기 이제 실이 연결된 부분과 연결할 부분을 잘 확인하셔야 돼요. 이렇게 만약에 해버리면은 여기는 이제 연결할 데가 없는데 이쪽 방향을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림을 하나 그려 두시고 그 위에 하셔도 되고요. 잘 생각하셔가지고 이 실이 남은 방향을 선택하셔야 돼요. 저는 이제 이렇게 연결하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는 이제 빨간색 연결하면서 이 방향 하면 되죠. 그리고 나머지도 이 방향. 그런데 이렇게 연결하고 나면 이 모티브와 지금 가운데 있는 모티브 연결할 실은 없잖아요. 이럴 때는 지금 모티브에 연결된 실이 아닌 기존에 사용했던 실을 그대로 사용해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모양대로 모티브 연결되면서 tea coaster가 만들어져요. 모티브에 연결된 실로는 다 지금 모양 잡는 데 사용을 했어요. 이제 실 연결이 안 되는 부분이 생기거든요. 이럴 때는 실을 독바늘에 연결해서 해주면 돼요. 바느질 해주면 되는데 끝에는 실이 빠지지 않게 먼저 뒤편에서 잡아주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은 실은 이제 풀리지 않거든요. 여기에서 이쪽 부분, 연결되어 있지 않는 부분을 연결해 주시면 돼요. 끝실은 나중에 자르면 되고요. 여기 이쯤에서 바느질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그리고 여기 연결해서 바느질을 해주고요. 실을 좀 끊어줄게요. 여기는 이제 끝실 끊어주고 처음에 실 정리한 것처럼 빠지지 않게 해주면 돼요. 한번 갔다가 반대편으로 다시 한번 바느질, 그리고 끊어주면 돼요. 모티브에 실 연결 안 돼 있는 곳도 이렇게 바느질 해주면 연결이 되는 거예요. 나머지도 동일해요. 여기 이제 연결 안 된 부분, 여기도 연결 안 된 부분 동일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번 시간은 짧은뜨기 원형 작은 모티브를 연결해서 tea coaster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이번 시간은 짧은뜨기 원형 작은 모티브를 가지고 가장 작게 만들 수 있는 tea coaster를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그런데 이 작은 원형 모티브를 더 크게 연결하면 doily, blanket, 점점 더 커질 수 있거든요. 활용해 보시고요. 제가 기회가 되면은 짧은뜨기 원형 이 모티브를 가지고 네트백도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그때까지 원형뜨기 많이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뜨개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